너무 행복한 게요. 트리마제 1단지에 착한 과일 제가 넣었잖아요. 근데 매출도 어마어마하게 뜬 것도 너무 기분 좋은데 제 컨설팅이 다 맞아 떨어졌다는 거. 그리고 나중에 궁금하면 저는 꾼이니까 업자니까 제 말이 좀 신뢰가 안 간다. 그러면 파리 뭐 이디야 뭐 치킨집 오픈하겠지만 뭐 BS 치킨집 점주 착한 과일 사장한테 가가지고 한번 물어보세요. 물건을 사면서 진짜로 매출이 그만큼 나오냐 어쩌냐 한번 진짜로 한번 물어보세요. 그 사람들이 제 친척도 아니고 거짓말을 할 이유 없거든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조례동 골드클래스의 부동산을 하다가 트리마제로 아예 옮겼잖아요. 저는 저 아픈 손가락 제가 골드클래스를 엄청 좋아하는데 400 뭐 10몇 세대 중에 제가 200채 넘게를 신민이 했잖아요. 그래서 그걸 버리고 가는 게 너무 안타까웠는데 물건을 계속 받고 관리는 하지만 어쨌든 부동산을 옮기니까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저번에 저희가 4억 6,300에 실거래를 최고치를 신미인 찍고 나서 이제 다른 부동산이겠죠. 4억 7천에 한번 찍고 오늘 계약이 됐거든요. 4억 7,300에 또 최고의 최고치는 신민이 찍었다는 거 너무 행복해요. 골드클래스 쭉쭉 올라갈 거니까 어쨌든 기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신민이 끝까지 관리할게요. 그럼 안녕, 굿바이.